피디님, 오늘 만나뵙게 될 의원님은 어떤 지킴이에요? 어디 계세요, 지금? 음, 그럼 지금 음성으로 출발해볼까요? 출동! 언제나 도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든든하게 힘써주고 계시는 분이시죠. 충북의 안전지킴이 김기창 의원님 만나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건설환경소방위원회 위원장 김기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전지킴이 안전지킴이 제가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듣고 와서 그런지 너무 듬직하고요.
네, 네, 네.
체격이 상당히 좋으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어, 어떻게 다지게 되시는 체격?
저는 그래도 한 삼십 년간 그 축구를 해서 어, 체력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어, 축구요. 이 요즘 이 화재 사고도 많고요. 큰 산불도 많이 나서 사실 속상한 소식들이 많았는데요.
네, 네, 네. 네.
소방발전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가 제정이 됐습니다.
네, 네, 네.
이 소방발전위원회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아, 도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반영하는 것이 아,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효과적인 소방 정책을 추진하고 발굴하기 위해 아, 여러 어, 자문 역할을 수행하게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소방 관련 지식이나 경험이 풍부한 분들로 구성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위원장, 부위원장을 포함해 사십오 명 이하의 아, 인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 소방행정, 재난 예방 또는 구급구조 아, 업무를 어, 담당하는 소속 공무원이나 소방 관련 어, 정책의 이해도가 높은 분들로 어, 임명할 것입니다.
그렇군요. 네네. 이번 조례를 통해서 우리 지역이 좀 더 안전한 지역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아, 도민의 안전을 위해 보다 효율적인 아, 소방 활동을 펼칠 것이고요. 어, 새로운 소방 정책을 발굴하는 것은 물론 각종 아, 재난 안전 예방과 홍보에 힘써 안전문화 확산에 큰 아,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우리 도민분들에게 이 말보다는 눈빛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전지킴이 눈빛 발사!
충북의 안전지킴이 화이팅!
와, 여기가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 소개된 농다리잖아요. 충북엔 이렇게 귀중한 문화재가 많은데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면 얼마나 좋을까?
그건 문화재 지킴이에게 맡기세요.
문화재 지킴이요?
이번에는 충북의 소중한 우리의 문화재를 지키고 보호하는 분을 만나려고 합니다. 바로 충북의 문화재 지킴이 임영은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인상이 확 밝고 좋으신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문화재 지킴이 활동에 관한 조례를 제정을 했습니다.
네.
우리 문화재, 정말 소중하고 지켜가야 할 문화재이기 때문에 이 지킴이라는 활동이 꼭 필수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시작한 건가요?
문화재 그 지킴이에 대한 이 부분이 저뿐만 아니라 그 문화재를 사랑하고 보호하는 모든 분들이 함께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갖고 이번에 그 문화재 그 지킴이를 어 제가 조례를 만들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문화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누구보다 이해도가 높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이분들은 정말 그 대가 없이 대가 없이 어 무부서로 이렇게 그 활동하는 분들인데, 재정적이나 행정적으로 필요할 때 저희들이 지원해 줄 수 있는 뭐 조례도 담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수 활동하는 그런 그 단체 개인에게는 어 홈페이지를 통해서 홍보할 수 있도록 또 해줬고, 또 그 우수 사례를 통해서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분들한테는 포상 제도까지 있는 아주 좋은 제도를 담았습니다.
그렇다면 문화재 지킴이들이 활발하게 활동을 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문화재를 좀 더 알리고 널리 홍보할 수 있겠어요.
문화재를 가꾸는 그 즐기는 그런 공동체를 형성함으로써 어 우리가 그 문화재의 가치를 공유하고 더욱더 이 사회적 분위기로 만들어가는 그것이 바로 쟁점입니다.
앞으로 정말 우리 소중한 문화재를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런 마음으로 의원님 저와 함께 이 농다리 입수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예. <laughs> 지금 너무 추워서. <laughs>
자, 그럼 충북의 문화재 지킴이로 앞으로도 파이팅 넘치게 힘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같이 한번 화이팅 외칠까요? 자, 충북의 문화재 지킴이 화이팅!
화이팅!
자, 같이 입수하시죠. <laughs>